도전하라, 세상을 다 가져라. 안녕하십니까, 문수빈 강사입니다. <laugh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로 딱 한 달 만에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리게 됐네요. 제가 그동안 교통사고가 있어가지고 한 달 동안 쉬었거든요. 2주일은 병원에 입원해서 치료를 받고, 또 2주일은 한의원 가서 침 맞고, 또 물리치료하고 그래가지고 오늘 9월 21일 날 오후 11시에 고속도로에서 교통사고가 있었는데 딱 한 달 만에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하게 되네요. 어제는 <clears throat> 오늘 한 달 만에 출근할 걸 생각하니까 <laughs> 새벽 3시 반까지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자는 둥 마는 둥 뒤척이다가 7시에 일어나가지고 출근 준비를 했거든요. 출근을 하면 또 한 달 만에 출근을 하기 때문에 또 준비해야 될 업무 준비를 해야 될 게 또 많고, 그래서 바쁜 마음에 12시 반걸 나가지만 제가 8시 반에 출근을 했거든요. 그래서 팀장님께 드려야 할 서류도 드리고, 또 한 달 동안 보지 못한 동료들 얼굴도 봐서 너무 좋더라고요. 출근하기 이틀 전에는 토요일에는 마음이 팀장님한테 전화드려가지고 요번 주까지 일주일만 더 쉬게 해달라고 전화를 드릴까. 그때는 몸이 안 좋더라고요. 또 양쪽 콩팥이 아프고 또 식은땀도 많이 나고 기력도 없고 그래가지고 전화를 드릴까 말까 그랬는데 제가 21일 날 출근을 한다고 미리 말씀을 드려가지고 <laughs> 또 약속을 해놔나니까 번복을 못 하겠더라고요. 아유, 전화 드려가지고 좀 쉴게요 이렇게 하면 얼마든지 쉬라, 나을 때까지 얼마든지 쉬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또 저 역시도 개인적인 사정으로 또 돈을 벌어야 되고 <laughs> 제 노후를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또 마냥 놀 수만은 없고, 그래서 일요일 날 <clears throat> 참다 참다 진짜 더 이상 참으면 안 되는 저녁 7시 반 차를 타고 <laughs> 코란도 밴을 다시 중고를 샀거든요. 아유, 큰언니는 차가 단종이 됐는데 왜 그런 차를 사느냐 이렇게 얘기하지만, 제가 큰언니 형부 돌아가셨을 때 한 2, 3년 전에 진해에 저희 형부 상가집에 갔다가 경주에서 또 가족들 모임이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큰언니 또 혼자 있고 이래서 제가 조금이나마 좀 위로가 돼야 되겠다 싶어서 형부 상가집 갔다가 오는 길에 뒤에서 차가 저를 받아가지고 수리비가 뭐 430만 원인가 <laughs> 나왔더라고요. 중고차 가격은 500만 원인데 수리비가 막 430만 원인가 나왔더라고요. 물론 그거는 다 뭐 상대편 보험회사에서 다 처리해 주는 거라서 괜찮지만 그래도 제 차가 다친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러니까 참, 그때 역시도 저는 아주 멀쩡했거든요. 저는 다친 데가 없이 멀쩡했는데 제 차만 1875 코란도만 앞밤바가 다 날아가 버렸거든요. 그래가지고 그쪽 상대방도 또 사장님도 안 다치고 저 역시도 또 안 다쳐가지고 아, 정말 너무 다행이다, 이렇게 또 우리 엄마 아버지가 또 도와주셨는갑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살았었거든요. 그랬는데 계속 6개월 전부터 숫자 44라는 숫자가 자꾸만 눈에 밟히는 거예요. 눈에 밟히는 정도가 한두 번이 아니고 적어도 한 50번은 44라는 숫자가 너무나 많이 눈에 밟히기 때문에 제가 중국에 있는 동생한테 얘기를 했거든요. 자꾸만 44라는 번호가 너무 많이 밟힌다. 좀 사고가 날 것 같은데 조심하려고 하는데 자꾸만 눈에 밟히네 하면서 그렇게 항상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랬는데 추석 때, 요번 추석 때 양쪽 콩팥이 정말 너무 아픈 거예요. 제가 물론 무리해서 잠을 안 자고 일하기 때문에 피로한 것 때문에 이렇게 눕지를 않고 그냥 앉아서 잠깐 두세 시간 이렇게 시간을 때우다가 출근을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추석 때 양쪽에 콩팥이 너무 정말 너무 아파가지고 정말 그러니까 119를 부를까 할 정도로 너무 통증이 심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연휴가 끝나면 병원에 꼭 가야지 이래가지고 추석이 끝날 때까지 정말 참았거든요. 그래가지고 병원에 와서 링겔도 맞고 또 약도 받아가지고 먹고 이러니까 또 조금 괜찮더라고요. 괜찮은데 또 제가 좀 무리를 했어요. 아유, 7일씩 잠을 안 자고 또 3일씩 잠을 안 자고 이래가지고 한 연달아 10일 정도를 잠을 안 자고 일을 했었었거든요. 그러니까 막 콩팥이 좀 쉬라고 또 너무나 통증을 많이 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또 비가 많이 온다 하니까 제가 3일 휴가를 냈거든요. 콩팥 이거 이제 부산대 양산병원에 가가지고 또 치료를 좀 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집에를 가려고 그러니까 비가 너무 많이 오는 거예요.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저는 머리를 이렇게 어디에 부딪히게 되면은 꼭 그날은 아주 큰 일이 생기거든요. 제 징크스는 손에 이렇게 피가 난다든지 손가락에 피가 난다든지 아니면 머리를 어디에 부딪힌다든지 이러면 꼭 그날 무슨 사단이 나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걸 좀 피해볼까 이래가지고 한 4-5시간을 제가 저희 집에 가지 않고 시간을 계속 끌었거든요. 유튜브도 찍고 4-5시간을 진짜 그 어떤 불운이 나를 좀 비켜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laughs> 한 5시간을 굉장히 시간을 때우면서 제발 무사히 오늘 하루가 지나가기를 참 바랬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 5시간쯤 지나고 난 뒤에 이제는 조금 안 좋은 일이 나를 비켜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래도 또 몰라 해가지고는 제가 또 한 1시간 정도를 더 시간을 조금 집에 가는 것을 delay를 했었거든요. 회사에 가서 화장품도 찾고 굳이 뭐 그 화장품 안 가지고 가도 되는데 집에 가면 또 화장품 바를 거 다 있는데 굳이 그 시간을 내 가지고 회사까지 가가지고 그 비 오는데 화장품을 찾아가지고 1시간 정도를 더 끌었어요. 한 5시간 정도를 더 많이 지체를 했거든요. 이제는 좀 괜찮겠지. 이제는 조금 나에게 닥쳐올 어떤 일이 비껴갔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laughs> 출발하고 한 10분 정도 지나고 나니까 그 타이어에서 빵꾸가 나는 거예요. 그 완전히 폭우 속에서 가고 있는데 타이어가 펑크가 나는 거예요. 아유, 정말 정말 내 예상은 빗나가지를 않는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폭우 속에서 그 현대해상을 불렀어요. 집에 가야 되니까 또 3일 휴가 내고 또 콩팥을 갖다가 또 치료해야 되니까 제가 현대해상을 불렀거든요. 그래가지고 한 30분 후에 오시더라고요. 그래 이제 그분한테 우산을 씌워주면서 이제 그 타이어를 갈았거든요. 그때 목감기가 확 왔어요. 저는 이 목이 좀 약하기 때문에 비가 많이 오고 이러면 목을 항상 많이 감는데도 그날은 너무나 많은 비를 맞았고, 또 그 기사님이 또 제가 그 기사님을 우산을 받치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제가 목감기가 심하게 들었었거든요. 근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자기 매형 상가집에 갔다 오는 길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아유, 정말. 저는 상가집과 이렇게 연관이 되면 꼭 교통사고가 나거든요. 그래서 어디에 뭐 물어보러 가면 꼭 상가집에는 절대 못 가게 하거든요. 물론 이런 것들은 다 미실이지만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이 둘로 나눠지지만 저는 좀 그런 걸 믿거든요. 그래서 산소나 이렇게 상가집에는 절대 못 가게 하거든요, 저한테. 근데 그분이 매형 상가집에 갔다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생각을 했거든요. 아, 집에 갈 때 별일이 없어야 될 텐데, 이렇게 제가 걱정을 하면서 집에를 출발을 했거든요. 아유, 그때 출발을 안 했어야 되는데 또 3일 휴가를 냈고 또 병원을 가야 되고 하기 때문에 제가 어쩔 수 없이 가야 되는 상황이어서 출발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저는 비가 너무 많이 왔기 때문에 한 50km로 이렇게 서행을 하면서 갔었거든요. 그랬는데 그 1차선에서 한 130km를 달리는 그 차가 저를 갖다 박아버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 차가 한 3바퀴 정도를 가드레인을 받고 막 굴렀거든요. 그래 그 구르는 그 구르기 전에 탁 그분이 제 차를 박는 순간 제가 생각이 든 건 뭐냐면, 아, 이렇게 사람이 죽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이렇게 사람이 허무하게 죽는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이 들면서, 아, 난 아직 할 게 너무 많아. 유나도 있고 또 세상 구경도 더 하고 싶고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 죽으면 안 돼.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핸들을 잡고 정말 이 핸들을 놓치면 안 돼. 이걸 놓치게 되면 난 죽어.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 생각을 정말 너무나 간절하게 했기 때문에 그 찰나에 내 차가 1875가 나뒹굴어지고 완전히 폐차가 됐거든요. 그래가지고 119가 와서 저를 119에 싣고 병원으로 옮겼거든요. 다행히도 머리를 다치지 않고 눈을 다치지 않고 그리고 손과 발이 다치지 않고 목이 오른쪽으로 조금 비틀리면서 좀 많은 타박상을 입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저는 살아가면서 유난할 때 2개월 쉰 거 말고는 직장 생활을 꾸준히 했었거든요. 그래서 병원에 오랫동안 입원한 적이 없기 때문에 그냥 통근 치료를 하려고 했거든요. 이틀 정도를 통근 치료를 했는데 3일째 되니까 제가 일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자리에서. 식은땀이 나면서 몸을 움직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큰언니한테 언니야 이렇게 교통사고가 났는데 팀장님한테 한 3일만 쉬다가 출근하겠다고 <laughs> 그렇게 전화를 했다고. 근데 몸이 일어나지지가 않는다고 그렇게 얘기하니까 언니가 막 고함을 지르는 거예요. 빨리 병원에 가서 입원해라고. 차를 폐차했는데 네 몸이 성한 줄 아냐고. 금만 멀쩡하지. 몸은 다 엉망이라고. 후유증이 얼마나 많이 가는지 아느냐고. 당장 입원하라고 호통을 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식은땀을 흘리면서 부랴부랴 병원에 입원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골절이 아니면은 2개월 이상은 입원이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입원한 날로부터 퇴원할 때까지 2주 동안 몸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냥 식은땀이 잘잘 나고 목은 움직일 수가 없고 팔다리가 쑤시고 근 2주 동안을 병원에서 그냥 앓다가 <laughs> 팔다리가 부러진 게 아니기 때문에 법이 바뀌어서 입원이 더 이상은 힘들다고 통근 치료를 하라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양산에서 경희본 한의원에서 2주 동안 목 치료를 받고 그 추나 치료를 받고 또 침 치료를 받고 그렇게 2주 동안을 건강을 회복하기 위해서 원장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열심히 그렇게 몸을 가다듬어서 한 달 정도는 더 쉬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몸이지만 그래도 이제 돈을 벌어야 하니까 <laughs> 꾸역꾸역 그렇게 어제 집에서 와가지고 오늘 출근을 했거든요. 첫 출근을 했거든요. 출근을 했었어도 마음이 자꾸만 오락가락 하는 거예요. 일주일만 더 쉬었다 일할게요. 이걸 말을 뱉고 싶어서 12번을 고민을 했거든요. 그랬는데 그래도 한번 해보고 오늘 하루 일해보고 정말 어려우면 팀장님한테 말씀드리고 일주일 더 쉬어보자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또 이렇게 고객님들하고 만나서 제가 또 수빈이는 참 고객님을 사랑하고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고객님이 제 은인이기 때문에 너무나 감사하는 마음으로 고객을 대하기 때문에 또 제가 좋아하시는 분들을 나가고 이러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픈 것도 있고 또 그렇게 4시간 반, 5시간을 또 즐겁게 일을 했거든요. 무사히 마쳐가지고 그 14만 원이라는 돈을 내 손에 쥐어 주셨을 때 너무 귀한 돈이다. 내가 한 달을 쉬다가 출근을 해서 일을 해보니까 참 너무 귀한 돈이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 돈은 쓰지 않고 제가 이렇게 고이 간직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어젯밤에는 너무 잠이 안 오는 거예요. 3시 반까지 잠이 안 와서 계속 뒤척였는데 그때 제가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오늘 일 끝나면 여러분들한테 유튜브를 찍으면서 이런 말씀을 드려야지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여러분은 삶과 죽음에 대해서 생각하고 계신가요? <laughs> 수빈이는 죽음이라는 문턱에 한 3번 정도 갔다 온 것 같아요. 완전히 진짜 완전히 죽음에 이르렀던 거는 한 2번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때가 언제냐면 제가 경남은행 비서실에 있을 때 제가 제일 친한 친구가 이정미인데 또 문씨하고 결혼했거든요. 한 번 선봐가지고 한 달 만에 후다닥 해가지고 시집을 가는 거예요, 정미가. 그래가지고 제가 우울증이 온 거예요. 맨날 만나고 맨날 수다 떨고 맨날 저그 집에 가고 또 우리 집에 가고 이래 그렇게 지내던 친구가 갑자기 결혼을 해버리니까 어떤 텅 빈 마음, 너무 마음이 공허한 거예요. 그래가지고는 삶의 의욕이 떨어지면서 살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떤 죽음 끝까지 가봤냐면은 한날은 그 마산에 교회가 있었거든요. 교회가 한 6층짜리 교회가 있는데 그 6층짜리 교회 난간에 술도 못 마시는 제가 <laughs> 소주를 한 병 정도를 먹고 그 난간에서 떨어져 보려고 그렇게 용을 썼거든요. 그랬는데 그 명이 안 끊어지더라고요. 그때는 아무 고민도 없었거든요. 단지 친한 친구가 결혼했다는 것밖에 없었는데 어떨 때는 택시를 타고 가면 아침에 출근할 때 택시를 타고 가면서 택시문을 열어가지고 떨어져가지고 죽어볼까 이런 생각을 해보기도 하고 퇴근하고 와가지고 도로에 트럭들이 지나가면 내가 그 도로로 뛰어 들어가 볼까 이 정도로 제가 죽음에 가까이 갔었거든요. 우울증이 와가지고. 그래가지고 정말 도저히 안 돼가지고 엄마한테 얘기해서 엄마 조금 정신과 치료를 받아봐야 될 것 같아 이래가지고 제가 경남은행을 한 2개월, 3개월 정도 쉬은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 3개월 정도를 쉬었는데도 지금 제 인생의 가장 은인이신 송국헌 사장님께서 또 3개월 뒤에 또 비서실로 그대로 복귀하게 해주시더라고요. <laughs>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이고 정말 제 인생의 은인이시거든요. 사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그때 죽을 수도 있었는데 사장님이 또 따뜻하게 이렇게 맞아주셔가지고 54년이라는 세월을 살고 있네요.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사장님. 지금도 건강하시다 하니까 너무 기쁩니다. 23살에 만나가지고 제가 54살이 되고 근 30년이 흐르고 또 사장님이 80년세가 다 중반이 넘으셨잖아요. 또 건강하게 지내신다니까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죽음의 문턱을 정말 완전히 뛰어내렸다면 그냥 이제 이 세상이 없는 거였는데 그래도 참 모진 목숨 그게 그렇게 끊어지지가 않더라고요. 또 그렇게 해가지고 또 한 3년 뒤에 또 시집을 가고 또 유나를 낳고 <laughs> 유나가 또 28이 됐네요. 지금 생각하면 그때 참 안 죽기를 잘했습니다. 만약에 죽었다면 우리 이쁜 유나를 볼 수도 없었을 것이고 또 이렇게 행복한 시간이 도래할 거라고 생각도 못했을 거니까요. 저는 지금이 제일 행복하거든요. 유나를 다 키웠고 또 제가 돈을 모아서 세계 일주를 할 수 있고 또 서비스 강사로 또 사회에 공헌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힘없는 우리 소녀 가장들에게 힘을 줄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큰언니 형부 초장집에 갔다가 교통사고 났을 때 죽음의 반쯤 갔다가 왔고 <laughs> 우리 1875 코란도가 또 제 목숨을 구해줬고 또 죽음을 피해가게 만들어줬고 쌍용자동차 덕분입니다. 쌍용자동차 코란도 덕분으로 또 요번 9월 21일 날 완전히 죽은 거나 다름없는 저의 목숨을 우리 엄마 아버지 은혜로, 우리 시어머니 시아버지 은혜로, 그리고 쌍용자동차 코란도 밴 은혜로 또 이렇게 54년, 55년 이렇게 80세까지 생명을 이어갈 수 있게 되었네요. 곰곰이 생각해 봤을 때 내가 죽음을 준비했었을까? 죽음을 항상 준비하고 살아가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죽음에 대해서 항상 준비하고 계시나요? <laughs> 저는 요번 계기로 정말 부끄럽지 않는 엄마로, 부끄럽지 않는 직장인으로, 그리고 부끄럽지 않는 인생을 사는 문수빈 강사가 되기로 그렇게 항상 마음 먹으면서 살아가기로, 그리고 죽음을 대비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기로 그렇게 결심했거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세 가지 정도를 당부하고 싶은데, 여러분들은 죽음이라는 것이 아주 먼 남의 얘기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지금 역시도 누군가는 죽어가고 있고 또 죽었을 것이고 또 내일이면 누군가는 또 죽게 돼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죽음이라는 것에 항상 당면해 있고 또 언젠가는 다 우리가 또 죽을 것이고 사라질 것이기 때문에 항상 살아있으면서도 죽음을 대비하면서 죽음을 항상 준비하면서 준비된 사람으로서 살아갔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드네요. 그리고 한 번밖에 없는 인생, 또 내일 죽을지 모르는 이 인생을 자기가 꼭 하고 싶은 것을 하면서 살기를 원합니다. 저 역시도 그렇게 하지 못하지만 어떤 경제적인 문제로 그렇게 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에게는 꼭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네요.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하고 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과 사시기 바랍니다. 사랑하지만 헤어져야 된다. 사랑했지만 헤어졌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인생은 단 한 번뿐이고 내일 죽을지 모르는 인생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인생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부모님이 살아계신다면 지금이라도 당장 사랑한다고 전화 한 통 해드리는 것 꼭 잊지 말았으면 하네요. 저희 엄마 아버지도 다 돌아가셨기 때문에 또 수빈이는 그렇게 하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항상 후회가 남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세 가지를 간곡하게 부탁드리고 싶네요. <laughs> 또 내일 마치면 이제 건강한 모습으로 씩씩한 모습으로 다시 내일을 향해서 뛰는 문수빈 강사가 되겠습니다. 도전하라! 세상을 다 가져라! 교통사고로 한 달 쉬고 온 문수빈 강사였습니다. 안녕!